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4.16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피해자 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단원고 2학년 8반 장준영 아빠 장훈입니다. 24, 다시 봄이 왔습니다. 18 애띤 얼굴로 수학여행을 떠난 우리 아들, 딸들이 어느새 24 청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6년 동안 우리는 한순간도 아이들을 떠나보낸 적이 없습니다. 비록 눈을 감아야 볼 수 있는 아이 얼굴이지만 귓볼에 솜털 한 가닥 잊은 적이 없습니다. 눈동자와 눈꺼풀 사이에 내 아이의 얼굴을 새겼습니다. 심장과 갈비뼈 사이에 내 아이의 숨결을 담고 살았습니다. 보고 싶으면 눈을 감고 만지고 싶으면 가슴에 손을 올리며 지난 6년 우리는 아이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24 어엿한 청년이 된 우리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엄중한 코로나19 상황에도 잊지 않고 함께해 주신 국내, 해외 국민 여러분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온 세상에 봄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봄꽃처럼 예쁜 우리 아이들도 우리 곁에 함께 있을 겁니다. 엄마 곁에서, 아빠 뒤에서 여러분들을 반기며 웃고 있을 겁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눈을 뜨고 내 아이를 보고 싶습니다. 내 손으로 지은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모습 너무 보고 싶습니다. 손을 뻗어 내 아이를 만져보고 싶습니다. 품에 꼭 안고 사랑한단 말 그 한마디 꼭 해주고 싶습니다. 보고 싶어서 미치겠습니다. 6년 전 그날 우리 아이는 분명히 돌아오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에 오겠다던 아이가 차가운 주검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아이를 전쟁터가 아닌 학교에 보냈습니다. 학교를 믿었고 어른들을 믿었고 국가를 믿으며 아이를 학교에 보낸 겁니다. 그런데 학교도 어른도 국가도 그 누구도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른들이 국가가 앞장서 우리 아이들을 희생시켰습니다.
침몰하는 세월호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탈출하기까지 5분이면 충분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바다는 잔잔했습니다. 주변에서 우리 아이들이 탈출하기만을 기다리던 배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우리 아이들의 탈출을 최선을 다해 막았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선원들만 표적 구조하였습니다. 선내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아이들을 끝까지 외면하였습니다. 304분의 희생자들은, 250명의 우리 아이들은 2014년 대한민국 정부가 죽인 겁니다. 세월호 참사는 국가가 국민을 상대로 살인을 저지른 국가 범죄입니다. 2014년 4월 16일 6년 전 그날 목숨보다 더 소중한 우리 250명 아이들이 참혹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우리 부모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세월호 참사의 증인이며 목격자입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할 국가가, 권력을 움켜쥔 정부가 우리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해경 지휘부와 박근혜 청와대와 국가안보실이 죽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인자 정권 박근혜 정부는 자신들의 범죄를 감추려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은폐했습니다. 여러분, 내 자식이 내 눈앞에서 아무 죄 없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자식을 죽인 살인자들을 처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처벌을 막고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범인이 목포신항에 거치되어 있는 세월호입니까? 세월호 참사의 범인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입니까? 아닙니다. 세월호 참사의 범인은 침몰에 관여한 자들, 구조를 방기한 자들, 진상규명을 방해한 자들, 그리고 희생자들을 모욕하고 피해자들을 괴롭힌 자들, 바로 이들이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이며 범인입니다. 세월호 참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세월호 참사는 304분에 대한 살인 범죄입니다. 선원과 해경과 박근혜 정부가, 즉 2014년 국가가 저지른 살인 범죄입니다. 우리 250명 아이들과 무고한 304분 국민을 죽인 이 살인자들을 처벌해야 합니다. 아무도 처벌받지 않았는데, 그 어떤 진실도 밝혀지지 않았는데 우리에게 그만하라고 욕하고 조롱하는 자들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이 눈앞에서 억울하게 자식을 잃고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입 다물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직 아이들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학교에 간 내 아이를 그토록 고통스럽게 죽인 이 범인들 전부 다 처벌하고 세월호 참사 진실을 낱낱이 밝힐 때까지 우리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먼저 세월호 참사의 책임자와 범인들을 제대로 처벌할 수 있도록 모든 수단을 강구해 주십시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대한 정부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그것만이 안전사회를 건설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국가가 책임지고 정부가 앞장서 304분 국민을 살인한 범죄자들을 처벌하고 모든 잘못을 밝혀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시는 세월호 참사 같은 비극이 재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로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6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아이들은 전국 11곳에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가엾은 내 아이들 모두 한 곳, 이곳 안산으로 모으고 이 땅에 다시는 세월호 참사와 같은 끔찍한 비극이 재발되어서는 안 된다는 선언을 국가가, 정부가 해 주십시오. 이곳 안산에 생명안전공원을 건설하는 것은 국가가 아이들에게 건네는 최소한의 사과입니다. 생전에 지켜주지 못한 우리 아이들, 이제라도 생명안전공원에 모일 수 있게 하는 것이 국가가 해줘야 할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부디 하루빨리 생명안전공원 건설 이뤄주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당선되신 21대 국회에 부탁합니다. 신속히 2차 가해 금지법을 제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희생자들을 모욕하고 피해자들을 괴롭히는 막말과 패륜 행위는 강력히 처벌해야 합니다. 무책임한 가짜뉴스와 잘못된 관행을 엄하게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규제도 필요합니다. 억울하게 투표권을 빼앗긴 24 우리 아이들이 21대 국회의원들에게 요구합니다. 피해자의 인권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만나러 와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난 6년의 세월 동안 변함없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은 무능, 무지, 무책임, 잘못된 관행 이라는 적폐가 없어질 때까지 싸우고 또 싸울 것입니다. 그 길에 언제까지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